아우, 역시. 오, 강혜연, 강혜연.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역시 아시는 곡이 나오니까 확실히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제 노래 첫 번째 노래 뭐라고요? 다 까먹었어 벌써. 남자는 바보야, 남자는 바보야. 이 물레야처럼 이제 히트가 돼야 제가 이제 국민 가수가 되는 거예요. <laughs> 아직 그냥 국민 가수까지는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국민 가수가 되길 좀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아시겠죠? 또 오늘 여기 또 좋은 일 많이 봉사도 많이 하시는 분들 많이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섯 시 내 고향에서 또 전통시장 열심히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그 시장 안에 상인분들도 정말 봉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도 어떤 분 한 분 만나고 왔는데 어, 식당에서 이십 년 동안 어, 그 독거노인 분들이랑 또 우리 어려운 가정에 있는 아이들 식사, 어, 봉사하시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정말, 어, 감동받았던 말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지만 결국엔 나를 위해서 봉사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봉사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다. 뭔가 마음이 좀 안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정말, 어, 마음 한편이 또 뭉클해지면서 오늘 하루 또 배우는 하루가 됐었는데 또 여기에 또 그렇게 대단하신 분들이 함께 하신다 그래서 오늘 좀 더, 더 신나게 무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저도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 봉사라는 게 남을 돕는다는 게 정말 쉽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예, 이제 바빠도 <laughs> 다른 분들을 좀 많이 도우려고 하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어, 이제 올해부터 당장 내일부터 예, 한 걸음 한 걸음 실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음, 자, 어, 좋아요, 좋아요. 어, 그러면 앵콜곡이 더 나오는 거예요. 곡 끝날 때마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그쵸? 자, 그러면 오늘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을 지금부터 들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뒤에 비공식적인 무대가 있는 거겠죠? <laughs> 그럼 이 곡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주시면 제가 집에 안 갈까요? 이 정도는 집에 갈 수도 있어요. 어, 어떻게, 어떤 크기로, 어느 정도로요? 맞아요. 이 정도 목소리 나와야 제가 제 발목을 붙잡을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제 노래 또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이 노래 정말 제가 어, 애정 있고 이 노래가 히트해야 돼요. 지금 전국에 있는 노래교실에서 우리 노래교실 선생님들께서 많이 알려주시고 또 회원분들도 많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냥 가면 어쩌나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아, 얄밉게 떠난 사람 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예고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미운 정 고운 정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얄밉게 떠난 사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아, 얄밉게 떠난 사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 에라이 못생긴 남자야.